5월 21일 금요일 매일성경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잠언 11장 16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먼저 16절에서 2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18절입니다. 악인의 싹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잠언은 우리의 인생을 파종에 비유합니다. 의인만 씨앗을 뿌리는 것이 아닙니다. 의인과 악인 모두 말의 씨앗, 행동의 씨앗을 뿌리고 뿌린 대로 거두게 됩니다. 16절입니다. 유덕한 여자는 존영을 얻고 근면한 남자는 재물을 얻느니라. 덕을 쌓으면 존경을 얻고 부지런하면 재물을 얻습니다. 17절입니다. 인자한 자는 자기의 영혼을 이롭게 하고 잔인한 자는 자기의 몸을 해롭게 하느니라. 인자로 번역된 히브리어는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는 헤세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듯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면 그 사랑은 다시 내게로 돌아옵니다. 잔인하다는 깨뜨리다는 뜻으로 이웃의 삶을 깨뜨리고 마음을 아프게 한 잔인함 역시 나에게로 돌아옵니다. 18절과 19절 말씀입니다. 악인의 싹은 허무하되 공의를 뿌린 자의 상은 확실하니라. 공의를 지키는 자는 생명에 이르고 악을 따르는 자는 사망에 이르느니라. 악인이 거두는 것은 사망이기에 18절에서 악인의 싹을 허무라 합니다. 의인은 생명이라는 확실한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20절입니다. 마음이 굽은 자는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행위가 온전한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마음이 굽었다라는 것은 거짓된 마음, 진리를 왜곡하는 태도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거짓을 일삼고 진리를 왜곡하는 사람은 미워하시되 행위가 온전한 자는 기뻐하십니다. 행위가 온전하다란 것은 흠이 없고 완벽하다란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려는 마음과 태도를 말합니다. 뿌린 대로 거두는 인생의 법칙이 21절에서 다시 한번 강조됩니다. 악인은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할 것이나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얻으리라.
21절은 새번역 성경으로 볼 때 그 의미가 더 명확합니다. 새번역 성경으로 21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악인은 틀림없이 벌을 받지만 의인의 자손은 반드시 구원을 받는다. 이것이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현실이 이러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정직과 성실, 덕과 사랑, 그리고 진리와 공의의 씨앗을 뿌려야 합니다. 그리고 악인은 틀림없이 벌을 받고 의인은 그 자손들도 구원받고 잘 사는 사회를 만드는 일 역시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힘써야 할 일입니다. 22절 이하에서 의인과 악인의 소원이 어떻게 다른지를 살펴보겠습니다. 22절입니다. 아름다운 여인이 삼가지 아니하는 것은 마치 돼지코의 금고리 같으니라. 아무리 귀하고 아름다운 금고리라 할지라도 그것이 돼지코에 걸렸다면 추하게 보일 것입니다. 이처럼 외적으로 아름다워 보여도 말과 행동을 절제하지 못하면 그 인생은 결코 아름답지 못합니다. 23절과 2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의인의 소원은 오직 선하나 악인의 소망은 진노를 이루느니라. 27절입니다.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의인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선한 삶을 소원합니다. 특별히 재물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선한 삶을 사는 것일까요? 24절 이하에서 그 구체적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24절에서 26절입니다. 흩어 구제하여도 더욱 부하게 되는 일이 있나니 과도히 아껴도 가난하게 될 뿐이니라. 구제를 좋아하는 자는 풍족하여질 것이요 남을 윤택하게 하는 자는 자기도 윤택하여지리라. 곡식을 내놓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나 파는 자는 그의 머리에 복이 임하리라. 재물을 움켜쥐지 않고 흩어 구제하는 것, 구제하기를 좋아하는 것, 남을 윤택하게 하기 위해서 기꺼이 곡식으로 대표되는 나의 재물을 나누는 것. 이러한 모습이 소유와 재물을 선하게 잘 사용하는 것이며 이것이 의인의 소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삶을 소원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더욱 부하게 되고 풍족해질 것입니다. 재물을 계속 나누다 보면 그 재물이 줄어들어야 정상인데 결과는 반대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을 위해 자신의 재물을 아끼지 않고 나누는 사람을 기뻐하시며 그에게 은총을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악인의 소원은 재물을 잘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쌓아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도하게 아낍니다. 과도하게 아낀다라는 것은 마땅히 쓸 것까지도 아낀다는 뜻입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재물을 사용하지 않고 쌓아두기만 하는 사람은 사람들에게 저주를 받을 뿐 아니라 쌓아둔 재물이 허망하게 무너지는 결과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재물은 마치 우리 몸속의 혈액과 같습니다. 피가 흐르지 않고 한 곳에 쌓이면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피는 큰 혈관뿐 아니라 모세 혈관까지 잘 흘러가야 건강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재물 역시 우리 자신뿐 아니라 사회가 주목하지 않는 연약한 사람들에게까지 잘 흘러가야 자신뿐 아니라 사회도 건강해집니다. 성도의 소원은 재물을 더 많이, 더 높게 쌓아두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는 재물이 필요한 곳으로 자신의 재물이 잘 흘러가기를 소원하고 이를 위해 노력하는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의지할 대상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28절입니다. 자기의 재물을 의지하는 자는 패망하려니와 의인은 푸른 잎사귀 같아서 번성하리라. 재물만 의지하면 사람을 잃고 하나님을 멀리하기 때문에 망한 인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의인이 재물을 의지하는 사람에 대응되는 대상으로 나오는 것을 생각할 때 이 의인은 재물을 의지하지 않는 사람, 곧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은 시편 1편 3절 말씀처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번성하고 형통한 것과 같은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앞서 우리는 무엇을 소원할지를 생각했습니다. 더불어서 우리는 무엇을 의지할 것인지도 선택해야 합니다. 재물을 의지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할 것인가? 재력을 믿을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의 능력을 믿을 것인가?
29절 말씀입니다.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자의 소득은 바람이라. 미련한 자는 마음이 지혜로운 자의 종이 되리라. 자기 집을 해롭게 하는 것은 같이 사는 사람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피해를 끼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해서 종에게 주어야 할 급료를 주지 않는 탐욕스러운 주인의 행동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주어야 할 급여를 주지 않고 가족 등 가까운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면서까지 물질을 추구해도 그 결과는 바람처럼 남는 것이 없고 공허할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물질만을 추구한 사람은 물질을 추구하지 않는 사람의 종이 될 것입니다. 30절입니다. 의인의 열매는 생명나무라. 지혜로운 자는 사람을 얻느니라. 다른 사람을 윤택하도록 돕는 사람은 사람을 살리게 되고 재물보다 귀한 사람을 얻게 될 것입니다. 31절입니다. 보라, 의인이라도 이 세상에서 보응을 받겠거든 하물며 악인과 죄인이리요. 의인도 잘못하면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루어야 하는데 어찌 악인과 죄인이 자신이 한 말과 행동에 대한 대가를 치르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세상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공평하고 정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의인의 소원을 가슴에 품고 재물을 모아서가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구제를 통해서 삶이 더 풍성해지는 역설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꼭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